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성금요일입니다. 아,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바라보시면서 우리 그 은혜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도록 합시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님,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성금요일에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감사의 예배를 드립니다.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의 삶이 주님처럼 많은 사람들을 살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또 좋은 열매를 맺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백오십 장 갈보리 산 위에. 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서 우리 예수님을 바라보도록 합시다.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천대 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까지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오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십칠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마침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려서 죽으시는 장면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히브리 말로 골고다라 하는 곳에 나가시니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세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말로 기록되었더라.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내가 쓸 것을 썼다.
하니라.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눠 각각 한 깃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온나 제비 뽑자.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군인들은 이런 일을 하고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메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성금요일 그날은요, 유월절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유월절 어린 양처럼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겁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시기까지의 과정들을 간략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또 산헤드린 공의회는요, 기어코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는 판결을 받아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히브리 말로 골고다라 하는 곳에 나가시니. 갈보리라고도 알려진 골고다는요, 예루살렘 성 밖에 있는 죽음의 언덕입니다. 아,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 밖으로 가셔서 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은 얼마 전까지 우리가 묵상했던 레위기에서만 해도요, 여러 상징적인 제사와 정결 예식 등을 통해서 이미 예고된 그대로였습니다. 속죄제 여러분 기억나시죠? 속죄제는요, 제물의 일부를 진영 밖으로 가지고 가서, 어, 불사르는 방식으로 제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나병 나은 사람이 해야 되는 정결 예식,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진영 바깥에서 새 두 마리 중에서 한 마리는 죽여서 피를 뿌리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한 마리는 놓아주는 의식을 했었죠. 대속죄일에는 아사셀의 염소 두 마리 중에서 한 마리는 속죄 제물로 바치고, 그리고 나머지 살아있는 한 마리는 진영 밖으로 끌고 나아가서 광야 깊은 곳에 버려두고 오는 그런 제사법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레위기를 통해서 봤었습니다. 이처럼 사람의 죄를 속하기 위한 제물들을 진영 바깥으로 가지고 가서 불태우거나 또는 죽도록 했던 것처럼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고 예루살렘 영문 밖으로 나가셔서 죽으셨던 겁니다. 이 모든 것이 속죄를 위한 죽음이었음을 분명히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십칠 절에 두 동사, 십자가를 지시고 그리고 나가시니, 이 두 동사는요, 헬라어로 보면 모두가 다 능동태가 사용이 됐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로 나가신 것은 로마 군인들의 강압에 못 이겨서 어쩔 수 없이 마지못해 끌려가셨던 게 아니고요. 자발적으로 십자가를 지시고 영문 밖으로 나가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어쩔 수 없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선택하신 죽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십자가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기꺼이 십자가를 지고 죽으셨던 거죠.
그 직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는 십자가 죽음을 앞두고 땀방울에 피가 섞여 나올 정도로 정말 처절하게 고뇌하는 기도를 하셨던 예수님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그런 예수님께서 정작 십자가를 지실 때는요, 이미 피투성이가 돼서 온몸이 만신창이가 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을 구원하시려는 그 마음에 적극적으로 행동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이 능동태 동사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을 구원하시려는 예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십팔 절을 보시겠습니다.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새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그날 예수님만 십자가에 못 박힌 게 아니었습니다. 두 명의 사형수가 예수님 좌우편에 함께 못 박혔다고 합니다. 우리는 십자가 하면 예수님을 떠올리죠. 다른 어떤 사람들을 떠올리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사실 십자가에 달려서 죽은 사람들은 이 예수님 말고도 수도 없이 많았습니다. 십자가는요, 로마 제국이 가장 극형에 해당되는 사형 방법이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십자가에 매달아 죽게 했겠습니까? 그런데 유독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리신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걸 중요하게 여기는 이유는요, 다른 모든 사형수들은 자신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매달려 죽은 것이었지만, 그러나 오직 예수님만은 모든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외에 어느 누구도 다른 사람의 죄사함을 위해서 대신 죽어줄 수는 없습니다. 죄인 아닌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기 때문에 아, 자신의 죄값으로 죽을 뿐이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지도 않으셨고 또 십자가에서 대신 죽지도 않으셨다면요, 단 한 사람도, 인류 역사에 단 한 사람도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얻을 수는 없었던 겁니다. 그 사실을 생각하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 사건은 정말 모든 인류에게 가장 중요한 사건이었고요. 그리고 가장 큰 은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적어도 그 사실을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얻은 우리들만이라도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알고 거기에 대해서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기를 바랍니다. 그날도요, 예수님 외에 두 명의 죄수들이 십자가에 매달렸는데 한 죄수는 그 십자가에 매달린 채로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얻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이 절 사십삼 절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구원을 선포해 주신 겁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예수님의 십자가는요, 믿는 즉시 구원을 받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든 또 그동안 어떤 삶을 살았든 또 무슨 죄를 저질렀든 상관없이 예수님의 십자가는 그 모든 것들을 충분히 속죄하고도 남는 능력이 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의 십자가로도 자신의 죄는 사함받을 수 없을 것이라는 생각이 든다면요, 여러분, 그거는 사탄의 거짓말에 속은 것입니다. 이 사실을 분명히 깨닫고 절대로 속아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해결하지 못할 죄는 없습니다. 아, 굳게 믿고 여러분 예수님께 죄사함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십구 절 이십 절을 보시겠습니다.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말로 기록되었더라. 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요, 빌라도가 예수님을 계속해서 유대인이라고 불렀고 또 십자가 위에까지도 세 개 국어, 삼 개 국어로 어, 패까지 써서 붙인 이유는요, 유대인에 대한 자신의 지배력을 선포하기 위해서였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죠? 십자가에서 죽으실 뿐만 아니라 부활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럼으로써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 정도가 아니고 온 세상의 왕이라는 사실을 만방에 선포하셨습니다. 빌라도는 자신의 권한으로 무죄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내줬지만 그 권한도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허락하신 권한이었죠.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께서 피투성이가 된 채로 극심한 고통으로 무기력하게 죽어 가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모든 만물의 왕이 아니었던 적이 한순간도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온 세상에 수많은 권력이 있을지라도 그 위에 예수님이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어, 세상의 모든 권력은요, 언젠가는 다 사라지고 빼앗길 날이 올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영원한 왕으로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통치하시는 분입니다. 지금도 예수님께서 모든 만물을 왕권으로 통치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음의 눈을 떠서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사실을 믿을 때 우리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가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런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선한 목자이시기 때문이죠.
대제사장들은요, 예수님의 머리 위에 유대인의 왕이라고 쓴 이 패가 못마땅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입니다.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하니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쓸 것을 썼다 하니라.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인 대제사장이 참 얼마나 영적으로 어두운 상태인지를 아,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로마 군인들은요, 예수님의 옷을 나눠 가지면서 즐거워합니다. 그 모습이 오늘 본문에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이십삼, 이십사 절입니다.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눠 각각 한 깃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하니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군인들은 이런 일을 하고 사람을 죽이는 일에 무감각할 뿐만 아니라 어, 자신들의 이익으로 삼는 이 로마 군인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서도 성경의 예언을 이루셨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을 보시면요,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에 대한 절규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 시 전체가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에 대한 예언입니다. 그 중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 십팔 절인데요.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이런 말씀이 사실 성경에 있다는 사실조차 몰랐던 로마 군인들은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이 말씀을 이루는 행동을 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이루시는 일에는 이와 같이 여러분 제한이 전혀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 누구라도 하나님은 말씀을 이루시는 일에 사용하실 수 있는 주권과 능력을 가지신 분인 것을 오늘 이 사실을 통해서도 우리가 분명히 볼 수가 있습니다. 로마 군인들이 이와 같이 즐거워하는 동안에 그 주위에는 슬퍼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굉장히 대조적인 모습이죠. 이십오 절입니다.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자리에 제자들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대신 오늘 본문에서 보면 여러 여자들의 모습들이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모두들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을 보면서 말할 수 없는 충격과 슬픔에 빠져 있었을 겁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요, 마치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힌 것 같은 그와 같은 고통과 아픔을 느꼈을 겁니다.
그런 어머니를 보신 예수님은 유일하게 그 자리에 나와 있는 제자에게 자신의 어머니를 부탁했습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여기서 사랑하시는 제자라고 되어 있는 사람은요, 요한복음의 저자인 사도 요한으로 다들 보고 있습니다. 지난 화요일 본문이었던 십팔 장에 등장했던 대제사장을 아는 사람도 역시나 사도 요한으로 보이기 때문에 다른 모든 제자들이 다 도망쳐서 숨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사도 요한만은 숨지 않아도 됐고 십자가 근처까지도 갈 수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가장 안심하고 맡길 수 있는 제자도 사도 요한이었겠죠. 아, 전지전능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어머니 마리아를 제자에게 부탁한 것이 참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합니다. 참 묘한 감동을 주기도 하고요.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직접 하실 수 있는 일인데도 불구하고 굳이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에게 사명을 맡겨주시는 분이더라고요. 하나님이 하실 수 없어서가 아니고요. 우리에게 가치 있는 역할을 부여해 주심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에 동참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사명을 맡겨주셨다면 할 수 없다고 하지 마시고요. 감사하다고 하시면서 기꺼이 받아주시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이 한마디에 그때부터 마리아를 자기 집으로 모시고 가서 평생 어머니로 모셨습니다. 후에 다른 모든 제자들은 일찌감치 다 순교를 했어요. 그러나 사도 요한만은요, 마리아를 봉양했기 때문에 그럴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사도 요한이 나이 많을 때까지 생존했던 이유는 마리아 때문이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후 세 시쯤 됐을 때 예수님은 이미 죽을 때가 되셨음을 아셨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숨이 끊어지기 직전까지도 예수님은 성경의 예언을 이루셨습니다. 이십구 절 삼십 절을 봅시다. 거기 신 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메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신 후에 곧바로 숨을 거두셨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 실패한 메시아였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어떻습니까? 사실은 예수님은 단 한 가지도 실패하지 않고 다 이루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루신 게 뭐겠습니까? 어떤 걸 이루셨다는 거죠? 다 이루셨다고 했는데 도대체 뭘 이루신 겁니까? 크게 세 가지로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구약의 메시아 예언을 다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율법의 모든 제사를 단번에 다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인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완전히 다 이루셨습니다. 하나하나 사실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을 어떻게 이루셨는지를 좀 나누고 싶지만 사실 이 시간에 그럴 시간은 없습니다. 여러분이 직접 성경 지식을 총동원해서 예수님께서 이루신 것이 뭔지를 하나하나 생각해 보시고 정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완벽하게 다 이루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선한 목자이심을 우리가 또 믿고 바라보도록 합시다. 실수와 실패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이미 완벽하게 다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신실하게 인도해 주실 겁니다. 아, 우리를 위해서 고난과 죽음을 기꺼이 담당하신 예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약속하신 대로 다시 오셔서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이끌어 드리실 것을 우리가 믿고 그때까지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뒤를 끝까지 인내함으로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주님 아니었다면 어느 누구도 우리의 죄를 해결해 줄 수 없었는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써 우리의 모든 죄를 완벽하게 사함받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그 덕분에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아바 아버지라 부르며 하나님 품에 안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함께 들어갈 수 있게 됐습니다. 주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그 은혜를 우리 모두가 가슴 깊이 깨달을 수 있도록 도우시고 평생 잊지 않도록 우리 가슴에 깊이 새겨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사랑과 은혜에 힘입어서 우리가 날마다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원망과 불평으로 살아간다 할지라도 주님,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기뻐할 이유가 충분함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그 은혜를 감사하며 찬양하오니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 성금요일 오늘 아, 특별히 예수님께 감사하면서 찬양하는 기도를 올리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고난주간 예수님께서 대신해서 고난당하시고 죽으신 것으로 인해서 고난당하는 형제자매들이 속히 치유를 얻고 나음을 입고 회복이 일어날 수 있도록 중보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